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오, 오늘 여러분, 아, 주말 잘 보고 계시죠? 코스피가 삼천입니다. 여러분들 계좌 어떠신가요? 좋아지지 않으셨나요? 어, 너무 좋은데요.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 드디어 삼 년 오 개월 만에 코스피 삼천 시대가 열렸습니다. 안착을 했습니다. 너무 빨리 와, <laughs> 올라왔죠. 최근에 사월 달이 이천이백 포인트였는데 두 달 만에 삼천 포인트를 갔습니다. 엄청난 거예요, 이게요. 여러분들 계좌도 많이 좋아졌을 거고, 그리고 제 방송을 보시고 엔에이치엔 수익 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 지금까지 들고 계셨으면은 팔십 퍼센트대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나왔을 겁니다. 어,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저는 이 시장 계속 간다고 봐요. 우리가 삼천에서 머물지 않고 사천, 오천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물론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 어, 그것도 생각의 나름입니다. 누군가는 빨리 될 수도 있고요. 시장은 강세입니다. 상승장 초입이에요. 지금 상승장 초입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좀 돌아가면서 올라가거든요. 네이버, 카카오, 그리고 화장품, 아모레퍼시픽 우선주, 제가 멤버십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이런 종목들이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돌아가면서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즐기시면 됩니다. 행복하시면 됩니다. 지금 전략은요, 주식을 절대 팔지 마세요. 제가 폭락장, 하락장에서도 주식을 절대 팔지 말라 그랬죠. 지금 많이 올라왔잖아요. 저점 대비. 하지만 상방은 아직도 많이 열려 있습니다. 갈 때까지 가야 됩니다. 이런 시장은 갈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함부로 매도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수익 극대화가 안 됩니다. 지금은 좀 매도하고 싶어도 참으셔야 돼요. 알겠죠? 네. 아, 그리고 제가 고맙게도 협찬이 좀 들어왔습니다. 제가 협찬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돈 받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음, 돈은 한 푼도 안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좋은 상품이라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어, 이 지갑을 상품을 받았는데요. 바로 인피니토라는 브랜드입니다. 네이버 스토어에 그대로 있고요. 이 인피니토 지갑입니다. 아, 택배를 또 이렇게 받았고요. 케이스는 이렇습니다. 네, 케이스는 <laughs> 네, 이렇고요. 저는, 어, 마침 지갑이 필요했는데 이게 악어 가죽이거든요. 네, 악어 가죽입니다. 하, 저는 명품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지만 사지는 않습니다. 좋아하기만 하고 사진 않아요. 네, 그렇지만 제가 콜롬보 매장을 갔을 때도 십 몇 년 전에도 콜롬보 지갑이 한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했었거든요. 지금은 한 뭐 한 칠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가 되겠죠. 근데 저는 콜롬보 지갑도 물론 굉장히 좋은데, 어, 콜롬보에 십분의 일 가격도 아니고 한 삼, 삼십분의 일 가격 또는 오십분의 일 가격으로 이 지갑을 살 수 있습니다. 보세요. 저는 보라색 퍼플을 골랐거든요. 이쁘죠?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네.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정 진짜 악어 가죽으로 만들었습니다. 진짜 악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수납. <laughs> 지폐 이렇게 두 군데로 놓을 수 있고, 네, 카드로 이렇게 또 놓을 수 있습니다. 색깔도 되게 이쁘잖아요. 오렌지 색깔입니다. 네, 오렌지 색깔. 제가 또 오렌지도 좋아하고 제가 보라색 색깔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영문으로 대문자, 소문자로 여기 이니셜을 박을 수 있습니다. 새겨줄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저는 영어로 겸손, 겸손이라고 이렇게 박았습니다. 어, 저는 보라색 퍼플로 했고요. 지갑은 색깔은 다들 각자 취향이니까 어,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갑을 그 전에는 이걸 썼거든요. <laughs> 네, 되게 오래된 지갑인데 어, 이것도 싸요. 싸가지고 백화점에서 지나가다가 뭐 행사하길래 옛날에 주고 샀어요. 한 십 년도 넘었습니다, 이 지갑이. 근데 마침 딱 바꿀 때가 됐는데 이런 지갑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 네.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필요하시다면, 네, 이 인피니토, 네, 이렇게 포장으로 잘 됩니다. 이 인피니토, 네이버에 인피니토를 이렇게 검색하시고, 네, 인피니토입니다. 그래서 하나 정도는 구입을 해보시는 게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모임하면은 저랑 똑같은 지갑을 <laughs> 보게 될 겁니다. 아, 좀 오래, 오래 쓸 수 있고 너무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저는 백이십 퍼센트 만족합니다. 어, 우리 형님들이라면은 어, 지금 가격이 한 이십사만 팔천 원인데요. 콜롬보 매장 가면 악어 가죽이 뭐 기본 오백만 원 이상은 할 거예요. 뭐 퀄리티에 따라 뭐 천만 원짜리도 있거든요. 천만 원 이상짜리도 있으니까 이거를 이십사만 팔천 원밖에 안 하니 그래도 이번 장이 좋으니까 기념으로, 코스피 삼천 시대가 열린 기념으로 하나씩 장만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겸손으로 네, 이렇게 네, 이니셜을 또 박았습니다. 참고하시고 우리 형님들 닉네임 다 있잖아요. 어, 한글 하시는 형님들도 영어로 닉네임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어, 영어로 겸손이라고 했고요. 음, 대문자, 소문자 다 가능하니까 또 배송도 굉장히 빠릅니다. 배송도 굉장히 빨라서 어, 이런 퀄리티, 이런 퀄리티는 사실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하나 한번 구입해보자. 내가 지갑이다. 연애할 때 어필 한번 하겠다. 이 지갑입니다. 누가 봐도 명품으로 봅니다. 사실 명품 원단하고 똑같아요. 이게 바로 저는 제대로 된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굳이 오백만 원, 천만 원짜리 살 수는 없잖아요. 네, 뭐 살 필요도 없고요. 너무 좋다. 네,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은 이젠 떡상입니다. 그동안 인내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앞으로 다가올 파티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앞으로 주식시장은 너무너무 더 좋아질 거니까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시고 지금의 전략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겸손이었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겸손이었습니다.